안녕하세요. 다시육입니다. 오늘 제가 경주시 보문 숲 쪽에 있는 흙이랑 다육이랑에 다녀왔는데요. 거기에서 구입한 다육이거든요. 모아 심기를 했어요. 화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 화분에 심어달라고 말씀드렸더니 거기 사장님이 이렇게 알아서 예쁘게 꾸며주셨거든요. 어때요? 정말 예쁘죠? 화분도 예쁘고 안에 심겨져 있는 다육이도 너무너무 예뻐요. 지금 이렇게 제 키핑장에 와서 DP를 해놨는데요. 다른 어떤 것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모아심기 하는 거 저 처음이거든요. 그리고 오늘 키핑장에 온 게 일주일 만에 왔어요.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어딜 갔다가 어제 돌아와서 오늘 우리 아가들을 보러 왔는데요. 역시나 잘 자라주고 있어 줘서 너무 고맙고, 지금 육안상으로 보기에는 전혀 특별하게 다르게 아프다거나 문제가 있어 보이는 아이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싱싱해 보이죠? 고초도 그렇고 천대전송도 그렇고 취설송, 백미인, 수 전부 다 싱싱하니 아주 신선하네요. 여기 살구, 미인, 금, 무지, 적심 한 것들을 한데 모아서 심은 것이 있는데요. 여기 금만 돼 있는 애들이 있는데도 죽지 않고 잘 살아있는 거 보니까 다행이라고 해야 하나요? 저는 혹시나 오래 가지 못할 것 같아서 상당히 걱정했거든요. 뒤에 누다도 잘 지내는 것 같고 피카필름도 잘 지내고 있고요. 앞에 수박은 제가 데려온 지 반년이 넘었는데 전혀 변화가 없어요. 원래 변화가 없는 건지 아니면 제 수박만 변화가 없는 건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. 오랜만에 다육이들 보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